안녕하세요. 맵준빌딩에서 알려드리는 빌딩 정보입니다. 본 물건은 서울시 동대문구 신설동에 소재합니다. 교통입지는 일 호선, 이 호선, 우이신설선 신설동역 도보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주거지역 내 대지 약 삼백 제곱미터, 연면적 약 천오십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칠십오억 원이며 건물의 상세 정보는 본문에 기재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 건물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본 건물은 일 호선, 이 호선, 우이신설선 신설동역 도보 이 분 이내에 위치한 트리플 역세권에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로 전층 근린생활시설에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으며 관리가 잘 되어 연식 대비 준수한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둘째, 주변으로는 오피스 상권과 주거 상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신설동역 구 번 출구 앞 옛 대상주식회사 사옥 부지는 자일은혜 오피스텔로 개발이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신설 일 구역 아파트 단지 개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으로는 동대문 우체국 및 서울 풍물시장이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는 항시 많으며 초역세권 상권답게 임차 수요 역시 풍부한 입지입니다. 신설동역은 편리한 교통과 하나둘씩 개발이 되며 점차 개선되는 주거 환경에 반해 실상 대로변은 대부분 엘리베이터가 없는 노후 건물들로 리모델링을 통해 수익률 증대 및 건물 가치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본 건물은 초역세권 입지에 걸맞게 리모델링 시 상층부는 병의원, 하층부는 프랜차이즈 카페 및 판매시설 등이 적합할 것이며 월 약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설동역은 서울에 몇 안 되는 트리플 역세권, 준주거지역과 풍부한 유동인구를 가진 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금액대가 저렴하게 형성되어 추후 지가 상승과 더불어 시세 차이 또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한국은행 금리 동결 효과로 인하여 상업용 부동산 거래량이 전월 대비 약 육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향후 금리가 더욱 안정될 경우 부동산은 거래량과 더불어 가격 또한 상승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빌딩 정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공이 오일사 팔이팔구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맵준빌딩을 구독해 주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빌딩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